안녕하세요. 브레스박 박진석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가슴성형 후 브라 착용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나라 브라 사이즈는 보통 이 밑가슴 둘레를 기준으로 밴드 사이즈를 정합니다. 칠십, 칠십오, 팔십, 팔십오. 유두 레벨이나 그 위쪽에 가장 돌출된 곳을 지나는, 어, 가슴 둘레의 길이를 재서 이 밑가슴 둘레와 십 센티미터 정도 차이 나면 A컵, 또 이 점 오 센티미터씩 늘어날 때마다 B컵, C컵, D컵 올라갑니다. 미국 브랜드는 이 top 둘레가 보통 A컵에 해당하는 크기를 기준으로 밴드 사이즈를 정해서 일 인치씩 커질 때마다 컵의 크기가 올라갑니다. 예를 들어서 이 top의 둘레가 팔십오 센티미터인 분이 밑가슴 둘레가 칠십오 센티미터라면 미국 브라는 삼십사 에이, 우리나라 브랜드는 칠십오 에이가 되겠죠. 수술하고 차는 보정브라는 어떤가요? 어, 겨드랑이 절개법처럼 백이 들어갈 공간이 보형물에 비해 크게 만들어지거나 보형물의 위치가 수술 후에 계속 변하는 상황이라면 보정브라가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보정브라의 기능은 가장 예쁠 것 같은 위치에 보형물이 위치하도록 계속, 어, 보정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저는 밑선 절개를 한 경우에는, 어, 공간의 크기와 보형물의 크기가 일치하도록 수술을 하며 수술 후 보형물과 살이 늘어나는 정도를 직접 살펴서 위치를 잡고 있어서 밑선으로 수술하는 경우는 보정브라를 권하고 있지 않습니다. 수술 후 모양이 잘 잡혀서 일반 브라를 고르는 경우에 주의해서 잘 골라야 합니다. 보통 브라의 컵 모양은, 어, 유방의 이 둘레보다는 좀 좁고 컵이 약간 안으로 들어와 있어서 가슴을 이렇게 모아주고 업시키는 구조인 경우가 많습니다. 나중에는 이런 브라를 착용하셔도 되겠지만 수술 후 적어도 일 년 정도는 브라의 바깥 경계가 보형물로 형성된 유방의 범위를 넘어서 들어오면 안 됩니다. 가슴을 이렇게 당겨서 브라 안으로 넣지 않은 상태로, 어, 보여드리는 그림에서와 같이 풍선이 와이어 바깥 경계 안에 들어온 것 같은 상태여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바깥쪽 아래쪽이 좁고 위가 넓은 가슴 모양이 되기 쉽습니다. 저희는 이런 필기체 W 모양이 되어야 하는데 이렇게 인쇄체 W 모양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수술 후 브라 고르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